부먹이로 이거 뿌려줬어야 되는데. 진짜. 아, 비닐로가 있네? 맛있겠다. 그치? 오. 금방 별로 안 예뻐가지고. 병당에
이쪽에도 다 이상해.
아, 맛있다.
처음 봤잖아요.
내가 다양하게 하고. 더 쓰라. 저번 거보다 조금 화려하다. 로이가 너무 좋겠다. 엄청 이쁘네. <laughs> 아, 빛이 너무 좋다, 그치? 너무 들떴어. 귀엽지?
응.
로이야, 로이야. 어, 내려온다. <laughs> 귀여워.
어? 어?
어, 수분크림 저렇게 쌤 여러 가지가 모양이라고?
아니 뭐 이런 이상한 것들이 막 모여있는데? 헉! 수분크림인가?
어, 조그만 수분크림이다 그거.
오, 수분크림!
어, 저렇게 오.
사진 찍을 건데. 음. 로이 나와, 로이. <laughs> 너무 웃기다. 사이드 계속 웃고 있어. 음. 우와. 뭐야? 응. 귀엽지?
응.
에이에스엠알. 어때? 헉, 겁나 잘 닦이잖아.
어, 지워지는 것 같아.
헉, 대박.
끝날 것 같아.
엄청 먹고 싶지. 옛날에 맛을 봤어, 쟤.
와, 맛있겠다. 소리는 좀 줄었네. <laughs> 이것도 맛있겠네. 아이고, 이거는 겨우 괜찮아. 아까 그 비주얼 좋아가지고. 아, 더러워.